제이 회 제천시 청풍호배 전국 직장 다문화 및 남클럽 축구대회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수단 입장할 때 내빈들께서는 모두 일어나셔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축구대회를 알리는 회기 및 제일 먼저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축구협회가 입장을 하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정말 중부권의 최고의 스포츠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청풍병원의 본향인 역동적이고 새로운 경제도시 제천에서 이천이십오 년 제이 회 제천 전국 직장 다문화 남녀클럽 축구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입장기에 이어서 축구심판위원회 회원들이 입장을 하고 있으며 그 뒤로 이제 각 오늘 출전하고 있는 출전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제일 먼저 현대제철 선수단이 입장을 하겠습니다. 입장할 때 선수는 손을 한 번씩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대웅바이오 선수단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수들이 준비했던 기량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자, 선수들이 먼저 입장하고 있, 있으며 세 번째 주식회사 에스엘 선수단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에스엘 선수단 무지 많이 왔습니다. 네, 평균 연령이 구십이 년생으로서 아주 젊은 친구들이 많은 선수들입니다. 계속해서 기아 자동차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하면 기아 자동차, 자동차 하면 기아 자동차, 기아 자동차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으며 평균 연령은 팔십이 년생입니다. 박수를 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선수단이 입장할 때 박수를 쳐주는 그런 센스를 보여주는 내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지자체 단체장 중에 김창규 시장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말 훌륭한 김창규 시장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단국대학교 병원 축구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병원입니다. 일명 단대병원 축구단입니다. 단내가 납니다. 그 뒤를 이어서 환영철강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환영철강 선수단. 선수단은 인원은 별로 안 됩니다만 최선을 다하겠다는 목표로 응원단도 없습니다. 오늘 환영철강 환영합니다.
그 뒤를 이어서 익산 칠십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익산 칠십, 이분들은 칠십 년생들입니다. 얼굴을 보니까 오십팔 년 같은데 아무튼 칠십 년생들입니다. 익산 칠십. 아, 태극기를 흔들어주는 모습 정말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익산 칠십입니다. 익산시 정말 오시라고 고생했습니다. 계속해서 본고향입니다. 제천 칠십 선수단 입장합니다. 제천 칠십 선수단. 제천 칠십 선수단은 평균 연령이 오십팔 년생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오비답게 힘차게 손을 들고 있는 제천 칠십 선수단. 계속해서 성남 칠십 선수단 입장합니다. 성남 칠십 선수단. 자, 오늘 대장 강석권 대장을 비롯해서 오늘 주석, 중국 주석님까지, 의장님까지 오늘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이어서 전북 팔십, 전북 오비 육십 선수단입니다. 전북 오비 육십 선수단. 아, 정말 화려한 티셔츠 색깔을 입고 정말 기수단이 아주 국내에서 볼 수 없는 선글라스 쓰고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훌륭하십니다. 제천 오비 선수단이 입장합니다. 제천 오비 선수단. 오늘 제천은 두 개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천 오비 선수단에 이어서 남양주 육공 선수단 입장하고 있습니다. 남양주 육공 선수단 입장하고 계십니다. 태극기를 흔들며 오늘도 남양주의 자부심을 걸고 달려왔습니다. 남양주 선수단에 이어서 화도 육공 선수단 입장합니다. 화도 육공 선수단 비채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화도 육공 선수단 입장. 계속해서 용인에서 오셨습니다. 용인 선수단입니다. 용인 육공 선수단. 자, 내빈들께 함께 인사하시면서 손을 들라면 다 흔들어주세요. 예, 손을 다 흔들어주세요. 자, 내빈석 지나갈 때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십시오.
제천 에프씨 육십 선수단 입장합니다. 야, 제천 선수단은 정말 정말 얼굴을 보니까 국내에서 볼 수 없는 얼굴입니다. 투지와 열정이 넘치는 얼굴을 오늘 제천 에프씨 본고향에서 열심히 뛸 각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국 육공 선수단 입장합니다. 중국 육공 선수단입니다. 중국입니다. 중국. 자, 자, 중국 선수단 입장합니다. 중국 선수단. 중국 선수단. 중국 선수단은 중국기를, 예, 아, 들고 입장하고 있으며, 화조 육공 선수단 입장합니다. 화조. 와조군요, 와조. 와조. 왔습니다. 와조 육공. 아, 와조 육공은 육십 대. 아, 육십 대. 아, 육십 대 같지 않습니다. 육, 육십 대 같지가 않아요. 예, 사십 대 후반으로 보여요. 자, 계속해서 덴소 코리아 팀입니다. 덴소 코리아 팀입니다. 덴소 코리아 팀 입장하고 계십니다. 와부 좋아하는 와조라고 한답니다. 덴소 코리아 입장하고 있습니다. 덴소, 덴소 코리아. 아, 인상들이 흠합니다. 웃고 좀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인천 남동입니다. 전에 인천 남동경찰서 홍보대사인데 인천 남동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인천하면 남동의 중심지입니다. 인천 남동 선수단, 네, 오늘 많이 왔습니다. 네, 붉은 티를 입고 입장하고 있는 남동 선수단. 계속해서 동원 시스템즈 선수단, 동원 시스템즈 선수단 입장하고 있습니다. 동원 시스템즈. 동원 시스템즈는 어떤 회사일까요? 동원 참치? 동원 참치를 만들고 있는 동원 시스템즈입니다. 참치를 먹었을 때 얼굴들이 아주 뽀얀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 자동차가 입장했습니다. 쌍용. 우리나라는 쌍용이 알아줍니다. 일령도 아니고 쌍용. 쌍용 선수단. 전화를 받으면서 입장하고 있는 감독입니다. 계속해서 한샘 주방용품의 정말 대가 한샘입니다. 한샘 선수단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 단단한 허벅지 근육을 얼마나 축구를 열심히 했으면 정말 단단합니까? 아, 이분은 좀 부실해 보이는데. 자, 계속해서 세화 자동차 선수단 입장합니다. 우리 어린 축구 어린이가, 네, 평판을 들고 선두로 세화 자동차, 세화 자동차, 세화 자동차는 어디서 오신 거죠?
서 에스이오유엘 서울에서 왔습니다. 이야, 세화자동차, 세화자동차 서울에서 오신 팀. 계속해서 신일 다이캐스팅, 신일 다이캐스팅 선수단입니다. 아, 플래카드도 맞춰가지고 플래카드를 옆으로 선수단이 끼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써졌는지요? 축구를 못해도 열정만큼은 국가대표 신일 다이캐스팅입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오늘 입장상이 있는데요. 야, 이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완벽합니다. 질서 자랑하고 수건을 흔들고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여성들까지 또 아이들까지 남녀노소 없이 완벽하게 출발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기아자동차 기축회입니다. 기축회. 기축이 뭔 뜻이요? 기아자동차 축구회 기아자동차. 아, 블랙 티셔츠를 입고 까마귀 스타일로 입장을 하고 있는 기아자동차. 정말 훌륭합니다. 아, 박수치는 이 친구 정말 오래 살 겁니다. 고맙습니다. 기아자동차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차입니다. 계속해서 안성시설 삼 부 입장입니다. 와, 네 명밖에 안 되노. 아, 이분들은 일요일날 경기를 하기 때문에 선수단은 내일 온답니다. 이분들은 임원들이 먼저 왔습니다. 주식회사 경안운수입니다. 경안운수는 버스 회사인 것 같습니다. 얼굴 보니까 대형 버스를 운전하시는 분들 같은데요. 정말 훌륭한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농심 켈로그, 농심 켈로그, 농심 켈로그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농심 켈로그, 라면하면 농심, 호텔하면 농심. 정말 아, 미스코리아 출신도 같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인상을 쓰지? 계속해서 지연건설 입장합니다. 지연건설, 지연건설. 자, 지현건설입니다. 건설하면 지연건설입니다. 왜? 지연되니까요. 자, 마지막 엘지화학선수단 입장합니다. 엘지화학선수단 입장합니다. 강석공 회장님과 제천시장님은 어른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